47. 도금, 죽협. 죽협은 호기, 도류 포규목으로 위지하고 혹기, 시신목으로 위지하니 장일척하고 은과 양두라.
뜻풀이 죽협, 대젓가락. 죽협, 대젓가락은 혹은 도, 복숭아나무, 류, 버드나무, 포규, 포규나무로 만들거나 혹은 시, 감나무의 신목, 속대로 만들기도 한다. 길이는 한자 30이고 두 젓가락의 머리는 은으로 싼다.
신습한자, 낄, 집을, 집게, 젓가락 겹, 부들, 왕골포, 해바라기, 접시꽃규, 본자, 감나무씨, 홍씨, 연씨, 보자기로 쌀, 얼굴, 보자기과.
48. 도금, 차궤, 개. 차궤는 이자 위지하니 원경사촌이라. 약 하평 이어나 혹병 홍래하니 저염하야라. 기계는 죽지하니 장 사촌 1분하고 활 9분이라. 개는 책야라.
뜻풀이, 차괴, 소금, 단지, 개, 소금, 숟가락. 차괴, 소금, 단지는 자기로 만든다. 둥근 지름은 내치이다. 합, 나암 모양과 같으나 혹 병이나 뇌, 술독, 세수대야 같기도 한데 염악, 꽃처럼 결정이 된 소금을 담아둔다. 개, 소금 숟가락은 대나무로 만드는데 길이는 내치 한 푼, 너비는 9푼이다.
개, 소금 숟가락은 책, 대나무 쪽이다.
신습한자, 소금차, 제기이름 개, 술독, 대어, 느레, 들, 걸어 올릴 개, 게시물, 개양, 국기개양, 꾀, 개책, 채찍, 대쪽, 지팡이 책, 개책, 대책.
49. 도금. 수구는 이저 숙수하니 혹자 혹사하고 수이승이라.
뜻풀이 수구, 수구, 물 식힘 그릇 은 더운 물을 담는 그릇이니 혹 자기로 만들기도 하고 혹 사기로 만들기도 하는데 두 대들이이다.
신습한자, 바리, 사바루.
50. 도금, 완, 완은 월주 상하고, 정주 차하고, 무주 차어나, 악주 상하고, 수주 홍주 차라. 혹자는 이형주로 처월주상이나 수위불연이라.
뜻풀이, 완 사발, 완 사발은 월주의 것이 상등품이고 정주의 것이 다음이며 무주의 것은 그 다음이라 하거나 또는 악주의 것이 상등품이고 수주와 홍주의 것은 다음이다. 어떤 이는 형주의 것이 월주의 것보다 상품이라 하는데 결코 그렇지가 않다.
신습판자, 주발완, 별이름, 고을이름 무, 달을, 축일, 특히 유달리 수, 악수귀천, 천자문, 풍류는 귀천이 다르니 천자는 8일무, 제후는 6일무, 사대부는 4일무, 서민은 2일무임.
도금, 약 형자류 은이면 월자류는 옥야니 형 불여월이 이랴여.
뜻풀이 만약 형주의 자기가 은이라면 월주의 자기는 옥이다. 이것이 형주의 자기가 월주의 자기에 미치지 못하는 첫째이다.
도금, 약, 형자류, 설즉 월자류는 빙이니 형 불여월이 이하여.
뜻풀이. 또 형주의 자기가 설, 눈과 같다면 월주의 것은 빙 얼음과 같다. 이것이 형주의 것이 월주의 것에 미치지 못하는 둘째이다.
도금, 형자, 백이 다색이 단하고 월자, 청이 다색이 녹이니 형불여 월이 삼야라.
뜻풀이. 형주의 자기는 흰색이어서 차탕의 색이 붉은데 월주의 것은 청색이므로 차탕의 색이 녹색이다. 이것이 형주의 것이 월주의 것에 미치지 못하는 셋째이다.
도금, 진두육천부에 소위 기택 도가나니 출자 동구라 하니 그는 월야라.
뜻풀이 진나라 두육은 천부에서 이르기를 그릇을 택할 때 도자기라면 동구 땅에서 생산된 것을 고른다고 했으니 여기서 구는 월주를 말한다.
신습한자, 기를 육, 가릴, 선택할 간, 간택, 세자빈 등을 고르는 일, 간채, 입술순, 참고자료, 놀랄진, 입술순, 나라 이름, 땅 이름 형, 사발 땅 이름 구.
도금, 구는 월주 상이니 구순 불건하고 정원이 천하고 수 반승 이하라.
뜻풀이 사발은 월주의 것이 상품이니 구순, 구연부의 가장자리 곧 입술은 말려있지 않으며 바닥은 안으로 말려지면서 얕고 반대 이하를 담을 수 있다. 반대 들이가 좀 못된다.
신습한자, 책, 가마말권, 앞권, 가장 위에 있는 으뜸책. 참고자료, 가마말권, 권토중래, 흙먼지 날리며 다시 오다. 참고자료, 문서, 수표권, 증권. 참고자료, 주먹권, 권법.
도금, 월주 자와 악자는 개청하니 청즉 익다하니 다작 백홍지색이라.
뜻풀이 월주 자기와 악주 자기는 모두 푸른색인데 푸른색은 차탕의 색에 도움을 주어서 차를 담으면 백홍색이 된다.
도금, 형주 자는 백이니 다색이 홍하고 수주 자는 황이니 다색이 자하고 홍주자는 가리니 다색이 흑하니 실뿌리다라.
뜻풀이 형주, 자기는 백색, 흰색 이어서 차색이 홍색, 붉은색이고 수주 자기는 황색, 누런색 이어서 차색이 자색, 자주색이며 홍주, 자기는 갈색, 배오색, 밤색 이어서 차색이 흑색, 검은색이니 이 모두는 차에 어울리지 않는다.
신습한자, 털옷, 배옷갈, 갈색, 검은빛을 띤 주홍색, 다색, 다, 모두 실.